아, 좋네. 뭐야? 집 좋네. 다 비지어 이런 게.
야, 성공했다 나.
아, 좋구만.
<laughs> 불 켤게 잠깐만.
응.
어때요? 괜찮아요?
아니, 집이 좋네.
아따.
아따, 민솔유. 아주. 뭐야 이게?
이게 바로 신혼부부의 상징 아니가? 어?
얼마나 됐지?
만난 지는 한 8년 넘었고
8년 됐다고?
산지는 한 한 달 좀 안 됐나?
한 달 안 됐구나.
한 달 안 됐어.
남자친구 어딨어?
아, 오늘 뭐 친구 만난다고 잠깐 나왔어.
아, 진짜? 편하게 놀.
그래서
아니, 나 마음 아픈 거 얘기해줘? 기다려봐.
뭔데 또?
아니, 이게 우리가 나이를 먹었...
또 얼마나 슬픈 얘기를 하려고?
아니, 개그가 아니라 찐인 게 나이를 먹었다는 게 내가 흑채를
뭔데? 야!
아니, 진짜로.
우리 그럴 나이야?
진짜로. 아니, 근데 우리 엄마 쪽, 아빠 쪽이 다 이게 있어서. 근데 티 안 나지 않아, 지금도?
아니, 나 몰랐어.
그지? 그래요? 이 마음 아픈 사람을 이렇게 오라가라 하고 말이야?
그러면은 또 내가 또 선물 하나 줘야지.
뭐야?
여기 정수리 지금 비어서 걱정이시잖아.
네네네.
가려야 되잖아요?
네네네.
요거 한번 써보는 거 어때요?
아!
야, 우리 또 개그맨 커플이야. 집에 또 요런 거 있거든. 한번 어떻게 한번 써보실래요?
이게 왜 있냐? 잠깐만.
아니, 주문 안 써도 되긴 하는데. 야!
아니, 그래가지고 내가 탈모가 너무 걱정인데 친구가 이걸 주더라니까? 난 진짜 진심으로 약간 감동할 뻔했잖아.
고생했다.
뭐 이렇게 뿌리는 게 있나? 뭐 약이 있나? 하여간 너는 천상이 글러먹은 애야.
안 벗은 거예요?
아, 네. <laughs> 가져가세요, 제발.
잠깐만, 벗겨볼까?
제발. 아이고. 또 살리네. 지겨워 죽겠네.
그 잠깐 마시고 있어봐, 내가.
어디가?
나 오늘 쓰레기 버린다는데 이거 정리도 못해가지고.
그래, 좀 쓰레기 좀 버려라. 밖에 뭐냐?
아유, 쓰레기 좀 버리고 잠깐, 잠깐 있어봐, 잠깐만. 네.
누워 있어도 됩니까, 그럼?
아, 어이, 물론이죠.
감사합니다. 너무 힘들어요.
네, 누워 계세요. 여기, 요거 대고.
나이가 나이인지라.
<laughs> 좀만 있어봐.
편하게 있겠습니다. 그럼 내 집인 양.
어이, 금방 갔다 올게요. 어이.
아이고.
응. 자기야. 자기야 씻을 거야?
아, 저 친구.
자기야 씻을 거면 들어와. 어우 시원해. 같이 씻자.
아, 저 친구.
자기야 들어와. 문 열어?
아니요, 아니요, 저.
나 여기 등 좀 닦아줘. 등 좀.
아, 저 친구인데 솔유 지금.
등 좀 닦아줘 자기야.
아, 죄송한데 저 지금 서류 밖에 그 쓰레기 버릴. 잠시만요.
누구야?
아, 서류 친구인데.
뭐라고 자기야?
아니, 아니야. 안녕하세요.
어?
네? 아, 저 서류 안녕하세요. 친구인데 준모 씨 안 계신다 그래가지고.
어, 솔유가 아니에요?
아, 네.
아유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어떡해.
저 여기 수건이 없어서 그런데 수건 좀 하나 주실 수 있나요?
어디 있는지 모르는데.
그 빨래 혹시 수건 하나 없을까요?
여기 거실에 있는 거예요?
예.
아, 잠시만요. 수건 없는 것 같은데.
수건 없어요?
네.
아, 제가 지금 알몸으로 있어가지고 팬티, 그 팬티 좀 갖다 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. 아, 죄송해요.
팬티 좀?
팬티요?
예, 팬티만 이거 여기 앞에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수건 어떡해요?
수건 여기 쓰던 걸로 닦을게요.
아, 네, 죄송해요. 뭐 어디 있는지 뭐 처음 와가지고. 뭐 어떤 거지?
거기 그 빨아놓은 거 팬티 있죠? 빨간 거.
빨간색이요?
예, 빨간 팬티.
빨간색이요?
네네.
준모 씨 그 빨간색 맞죠?
네.
이거 좀 조그만 건데.
제가 원래 그거 입어가지고
아, 진짜요?
부끄러운데 제가 빨리 좀 갖다.
아, 죄송해요. 이거 입으신다고요?
예, 저기.
잠시만요.
예, 아, 부끄러우니까 좀 빨리 좀.
죄송해요. 잠시만요. 여기요. 잠시만요. 빨리 잡으세요.
감사합니다.
저기요.
어, 깜짝이야. 네?
저기요.
네.
저 지금 이거 팬티만 입고 있는데 잠깐 지나갈 거거든요.
아까 그거 입으셨어요, 진짜?
예. 딴 데 좀 보고 계시면 제가 얼른 방으로 뛰어갈게요.
방 어딘데요?
저 끝에요. 옷이 거기 있어가지고.
알겠습니다.
예, 잠깐만 좀 딴 데 보고 계시면 제가 얼른 지나갈게요.
잠시만요, 네.
아유, 놀러 오셨는데 죄송해요.
아, 죄송해요. 아니에요. 아까 없다고 들어가지고 제가.
저 지나가요.
네.
저 나왔어요.
네네네네네.
저 가요.
지나가시면 안 돼요?
저 지금 지나가요. 저 지금.
네네네. 소리야.
어.
소리야, 빨리.
왜? 야, 너 그것만 입고 뭐해?
아니, 나 얼른 지나가면.
야, 미안해, 미안해. 눈 꼭 감고 있어. 미안, 미안.
아니, 죄송해요. 얼른 지나갈게요.
아니에요.
빨리 가, 빨리. 빨리 가, 빨리.
<laughs> 저 지나가요.
빨리 가세요.
야, 그거 입고 뭐 하는 거야? 망쳤어, 어떡해. 어, 망쳤어, 어떡해. 어,
남자친구 있었잖아.
부끄러워.
뭐야? 깜짝이야.
야, 너 보고 쓰고 있어야지. 어떻게 하고 있어야지.
저 지나가요.
아니, 팬티가 딱 봐도 안 맞는데 빨간색을 달래.
아, 너무.
야, 씨, 이거를 누가 입어?
아유.
이거 나도 안 입어.
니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유.
야, 이거. 아! 이 뒤에 이렇게 돼 있어.
아유, 반가워요. 너무 오랜만에 뵙네.
주머니 살이 더 찌셨는데.
아, 예. 살이 좀 더 쪘. 살은 더 쪘는데 속옷은 좀 줄였어요.
아, 뭐야?
야, 너랑 잘 맞는.
아니, 잠깐만, 이거 세트
고생 아니야?
아니, 갑자기
예.
어.
물소리가 나는 거야.
어.
이 집에서 나는 게 맞나? 막 이랬다니까. 근데 여기서 나고 있는 거야. 막 이래.
어, 이랬어?
좋다, 막 시원하다. 막. 야, 소리야, 빨리 같이 와. 같이 씻자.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뭐, 씨, 같이 씻나?
어! 야, 그럼 우리 같이 씻고 올게.
아니, 아니야, 아니야.
다시 씻고 올게요, 제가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는? 실제 팬티야?
아니라고!
소품이요.
너 가질래?
안 가져, 이씨.